그러니 제발 나와서 활동하세요.
장애인 트라이애슬론 국가대표 김황태 선수는 23세 때 감전사고로 두 팔을 잃었지만 절망을 딛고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2002년 마라톤 풀코스를 완주한 그는 2015년 패럴림픽을 목표로 육상과 노르딕스키에 도전했으나 부상과 장애 등급 문제로 출전이 무산되었습니다. 이후 철인 3종에 도전하기로 결심하고 아내의 도움을 받으며 훈련을 이어간 끝에 마침내 2024 파리 패럴림픽 출전의 꿈을 이뤘습니다. 그는 두 팔 없이 센강에서 750m를 오직 발차기만으로 헤엄쳤고 수영에서 1위와 13분 이상 차이 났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곧바로 의수를 착용하고 20km 사이클을 시작하고 5km 마라톤까지 쉼없이 달린 그는 결국 완주에 성공하며 10위를 기록했습니다. 김황태 선수 곁에는 많은 조력자들이 있었는데 보조인이자 아내 김진희 씨는 종목 전환 시 경기복 환복과 장비 착용을 도왔으며 출전 선수들 중 가장 짧은 시간을 기록했습니다. 대한장애인체육회 체육진흥부 민재홍 매니저는 장비를 마련하고 스폰서를 구하는 데 힘을 보탰습니다. 트라이애슬론 1세대 출신 김정호 감독은 사전 연습 때 김황태 선수와 함께 센강을 헤엄치며 훈련을 도왔습니다. 김황태 선수의 노력은 장애인 스포츠 발전에 기여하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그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과를 넘어 가족과 지역사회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일반적으로 장애라는 표현은 신체나 정신이 본래의 제 기능을 하지 못한다는 것인데 그는 장애를 뛰어넘어 자신만의 방식으로 한계를 극복하고 경쟁했습니다. 단순한 장애인 선수가 아니라 진정한 철인으로 불릴 자격이 충분합니다.